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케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지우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또 일렀을 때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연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저로 간음하게 함이요 또 누구든지 버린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네, 예수님께서 이렇게 십계명 중 7번째 계명 간음하지 말라에 대한 율법이죠. 그 율법에 대한 설명을 예수님께서 자세히 우리에게 더 깊은 내용의 간음하지 말라에 대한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마음이 이미 간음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럴 때 우리가 눈으로 보게 되잖아요. 내 오른눈으로 만약에 너를 그것을 너로 실족하게 하면 빼어서 내버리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실제로 이걸 빼어서 내버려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바로 실제로 빼서 내버려야 됩니다. 내가 만약에 내 예수님 말씀대로 빼어서 내버려야겠다 라고 결심한 사람들은요. 근데 어느 누가 내 눈을 정말 빼어서 버리고 싶겠습니까? 그게 더 끔찍하죠. 그런데 그렇게 결심한 사람들은 음욕을 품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죄가 죄인 줄 알고 예수님의 말씀의 계명을 지키려고 하면 내가 음욕을 품을 때 내가 내 눈을 빼야 되니까 그 죄를 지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음욕을 품을 때, 그런 생각이 날 때 우리가 성령님을 의지해서 그 죄에서 우리가 완전히 벗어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괜찮아, 누가 그렇게 안 하는 사람이 누가 있어. 그건 당연히 누구나 다 짓는 죄인데 그 죄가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그 1.1획도 다 지키려고 하지 않고 내 생각대로 괜찮아, 누구나 하는 죄인데 라고 생각하고 음욕을 품게 되면 그 음욕은 죄가 되잖아요. 죄를 주관하는 것은 마귀입니다. 그 음욕을 품게 됐을 때 이 마귀가 더 악한 음란한 영을 부어주게 됩니다. 그래서 더 음란에 사로잡혀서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한국 기독교의 많은 성도들이 무너지고 많은 목사님들이 무너지고 많은 사역자들이 무너지고 많은 가정이 파괴가 되는 것입니다. 마귀의 결국은 목표는 그것이 우리에게는 뭐냐면 그들의 죄사슬로 우리를 죄의 사슬로 묶어서 우리를 올감해서 우리가 계속 우리를 죄를 짓게 하고 결국은 지옥불에 던져지게 하는 것이 그들의 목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께서 빼어 내버리라고 하면 우리는 빼어 내버리려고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그 죄를 짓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른손으로 우리가 실족하게 하면 죄 짓는 자리에서 우리가 죄를 짓는 곳에서 우리가 그 손으로 죄를 짓게 되면 그것을 찍어 내버리려고 해야 그 죄를 짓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명령을 지키려고 할 때만 그 죄를 짓지 않게 되는 거지. 아, 괜찮아. 아, 이거는 해도 돼. 다른 사람 다 하는데 안 할 사람 없어. 나도 해도 돼. 라고 하면, 그러면 죄가 우리를 주관하게 되면 악한 마귀의 역사가 더욱더 강력하게 역사를 해서 우리가 계속 죄를 짓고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주는 것이, 마귀가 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평안이 사라지게 되게 하시고 기쁨이 사라지게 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가정과 각 사람과 교회가 그리고 이 나라가 점점 파괴가 되고 혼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반드시 우리가 1.1획도 어기지 않고 지키려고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율법은 바로 우리를 죽이려고 주는 법이 절대로 아닙니다. 율법은 로마서 8장 12절에 보니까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율법도 계명도 거룩하고 의롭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율법을 주시지 않았다면 우리가 그 죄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우리가 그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죄를 짓지 않으므로 마귀의 종으로 우리가 살지 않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은 선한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주신 우리에게 모든 주신 계명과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당연히 늘 성령 충만한 가운데 살 수는 없죠. 우리가 사도 바울의 것처럼 늘 죄가 우리를 사로잡는 것을 우리가 또 보게 되는 거죠. 그렇지만 늘 우리가 그럴 때 우리가 누구의 힘입어서 그것은 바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힘입어서 우리가 성령님께 의지함으로 우리가 육신으로는 우리가 연약해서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도와주셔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기 위해서 보혜사가 되주셔서 우리를 항상 옆에서 도와주시는 성령님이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우리가 성령님을 의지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율법과 계명을 지킬 수 있도록 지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버가모 교회. 그래서 이 교회는, 버가모 교회는 순교하는 신앙, 그러니까 순교를 할 정도로 또 그 지도자가 순교를 당할 때도 그 믿음을 저버리지 않는 그 대단한 그 성도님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책망할 것이 두 가지가 있었는데, 첫 번째 발람의 교훈, 발람의 교훈을 지키고, 두 번째가 그 니골라당, 그 무율법주의, 율법에서 율법을 자꾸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는 그 행위, 율법에 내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자꾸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행위가 아닌 자꾸 그 벗어난 그 행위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그 두 가지를 책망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16절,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임하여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그래서 버가모 교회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발람의 교훈과 니골라당의 교훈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들과 싸우리라. 17절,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자, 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들을지어다. 네, 우리가 꼭 귀가 있어서 듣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주시는 말씀을 분별하여서 아버지의 말씀을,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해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인자하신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분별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기는 그에게는 감추었던 만나를, 우리가 여기서 이긴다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말씀의 그 진정한 뜻, 아버지가 말씀하시는 그 진정한 뜻을 말하는 거죠. 그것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 발람의 교훈이나 니골라당 교훈, 이 행음과 또 우상, 그리고 눈에 보이는 정욕, 이런 모든 것들에서 이기는 우리에게는 감추었던 만나, 감추어진 만나를 생각하면 우리가 지성소에 있던 그 만나, 그 만나는 예수님이 하늘로부터 내려온 내가 만나는 산떡이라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예수님을 의미하죠. 그리고 흰돌도 예수님을 의미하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기는 우리에게는 우리가 그 모든 일곱 교회에게 말씀하실 때 이기는 우리에게는 항상 주시는 것이 예수님 자신과 예수님이 누리시는 그 영광과 예수님이 그 누리시는, 아니, 하늘에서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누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주시는 그것을 표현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바로 감추인 만남과 흰돌을 줄 터인데 그들 위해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기는 자가 되어서 우리가 흰돌을 받을 때 받는 자밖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꼭 그 흰돌을 또 감추었던 만나와 그 흰돌을 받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